안 그럼 파라드 넌 끝까지 이해할 수 없었을 테니까. 목숨을 빼앗기는 쪽의 마음이 어떨지를 말이야. 에모는 아마 널 믿고 있었을 거야. 왜냐면
가면라이더 크로니클의 주인공은 나란 말이야.
사실은 너 에모한테 영향받아서 에모를 동경해서 에모 같은 존재가 되고 싶다고 생각했던 거 아니야?
파라드가? 웃기는 소리 마.
그럼 어째서 파라드 넌 감정에 집착했던 거야?
생각해봐. 이렇게 넓은 필드에서 게임을 하게 되는 거야. 마음이 들썩이지 않냐? 날 완전히 열받게 했어!
프로그래밍된 게임 캐릭터가 아니라 감정을 가진 존재로 있고 싶었기 때문 아니야? 게이머 드라이버로 변신하고 싶었던 것도 에모 같은 인간이 되고 싶었던
헛소리 좀 작작하시지! 우린 인간하고는 어울릴 수 없어! 인류는 쓰러뜨려야 할 적이라고!
쓰러뜨리면 그 다음엔? 인류가 사라지고 나면 우린 누구와 같이 게임을 해야 하는 거야? 같이 놀아줄 플레이어 없이는 우리 버그스타가 존재해야 할 이유도 없어. 인간은 우리의 적이 아니라 함께하는 존재라고.
파라드, 귀담아 들을 것 없어. 에그제이드 아군은 이제 1승 1패야. 다음에 그 녀석을 쓰러뜨리고 네가 최강이라는 것을 증명하면 돼.
그만해. 이제 그만해. 마음이 들썩이지 않아.